이 PTS라는 거는 MBTI 성격 유형을 알아보기도 하면서 보이지 않았던 내 마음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다. 충고, 조언, 평가, 판단. 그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공감과 경청으로 존중하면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장이 있고요. 인쇄된 종이가 아마 하나 더 있을 거예요. 가장 편안하게 느껴지는 순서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걸로 저희가 같이 대화를 나눌 거예요.
신중한 게 인간관계의 전반에서 저게 약간 작용을 해요. 글로 표현하거나 아니면 그거를 몇 번 계속 되짚어보는, 약간 일할 때 아니에요, 제이는?
근데 내가 말하는 주목받는은 어느 집단에서건 잘하고 싶은 거죠.
아, 잘하고 싶.
잘하면 눈에 띄는 거니까. 근데 저는 목표라는 게 정리의 개념이거든요.
음.
체계의 개념이고.
음.
그래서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
근데 방향을 정하는 게 먼저다.
방향을 잡아야 내가 막 열심히 할 수 있는데 불분명하면은 진짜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되게 예민해지고 자꾸 집요하게 파헤쳐요.
음. 난 너무 쉬운데. 옷 쌓아놓고 사는 사람인데.
아니, 나는 근데 진짜 의외였어. 엘리 안 그럴 것 같았거든?
근데 저 진짜 그런 말 많이 듣거든요. 피해를 끼치니까 정리를 잘 하는데 내 공간에서까지 내가 나를 그렇게 몰아붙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어떤 경험을 하셨고 또 어떤 거 알게 되신 것도 좋고요. 네.
일하면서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느낀 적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스티커 붙여놓은 걸로 봤을 때 극단적으로 다른 서로가 놓치고 가는 부분을 보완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.
같은 단어라도 서로 생각하고 있는 의미 자체가 달라서 서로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할 때 정말 답답할 때가 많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공통된 주제로 표현이 된 것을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더 저희가 확연하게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형용사나 동사로 다양한 단어가 적혀 있잖아요.
네.
대화할 때 너무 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하는 모습에서의 신디랑 이제 개인 신디의 스티커판이 다른 것 같아서 이제 신디가 일하는 직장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구나.
얘기 들으실 때 어떠셨어요?
개인적인 모습이랑 일을 할 때 제가 추구하는 모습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는 편이에요.
네.
친구가 굉장히 예리하게 잘.
나한텐 취약한 거여서 어려울 수 있어 라고 인정을 해주는 순간 부담이 덜어지고 다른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뭔가 공격을 하거나 평가를 할 때도 제가 그런 부분 좀 더 노력해 볼게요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. 나랑 만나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나한테 제일 중요한 시간인데 저희가 그 시간들을 자꾸 뒤로 미뤄요. 계속 만나시는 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